아니, 육 사장님은 아, 지금 화면빨이 너무 안 받아. 실물로 보니까 어우, 정말 잘생기셨네요. 인상 훨씬 좋으세요.
어우, 감사합니다.
네.
견적 내는데 참고하겠습니다.
참고하라고 드린 말씀이에요. <laughs>
사장님 어디 가요?
자, 여러분, 오늘은 경기도 평택 갑니다. 평택. 내용은 이십 년차 따끈따끈한 일 톤 신차에 이제 넘버 달린 건데 올해 초에 딱 뽑았어요. 지금 딱 유월이니까 딱 육 개월 지나서 이분이 정리하신다고. 이런 거 뭐 만 킬로짜리 이런 거는 뭐 숨도 안 쉬고 팔리는 거 다들 아시잖아요. 많은 문의 주십시오. 오늘은 일 톤 이십 년 신차에 영업용 번호판 달린 거 통으로 매입하러 갑니다. 오늘 매입하는 영상, 계약서 쓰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시죠.
고고!
아, 급하게 지금 평택 가다가 손님이 갑자기 오신 손님이 넘버 계약하러 오신다고 사무실로 다시 복귀하고 있습니다. 아, 멀리 출발 안 해서 다시 사무실 가서 손님하고 넘버 계약하고 그리고 다시 평택으로 넘어가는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정리하고 평택이 넘어가 봐야 돼요. 여기다가 이름 쓰시고 전화번호 쓰시고. 예, 아니 똑같이 쓰시면 돼요. 아, 알겠습니다. 그럼 그렇게 해서 제가 빨리 이전하는 걸로 해드릴게요.
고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여러분, 방금 용인에서 오신 분 다 계약 마무리하고 급하게 또 평택으로 다시 넘어가고 있습니다. 다시 영상 보여드릴게요. 기다리세요.
항상 이렇게 세차도 깨끗하게 하고 이렇게.
이걸로, 이걸로 판단하는 게 초장축인지 아닌지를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가 초장축, 여섯 개 달린 게 짧은 게 있어요.
응. 아, 음, 그게 중요해. 아, 맞아요. 다, 아.
예, 이게 장축이 있고 초장축이 있어요. 저희는 이거 보고 판단해요. 초장축이 아니면 거의 안 팔려요.
아, 그럼요.
영업용 하기에 짧으면 가장 이제 광범위하게.
음, 음. 음, 공구함은 양쪽에 두 개 별도로 달아놓고.
예, 예,
그 다음에 이 공구는, 아, 누가 필요한 사람 있어 줘버렸어요, 그냥.
예. 어, 잘하셨어요.
예, 마침 또 내가 판다는 거 아니까 자기 달라 그래서.
예. 예. 옵션 제일 좋은 거.
어, 수고해요. 아니, 육 사장님은, 아, 지금 화면빨이 너무 안 받아. 실물로 보니까, 어우, 정말 잘생기셨네요. 인상 훨씬 좋으세요.
어우, 감사합니다.
네, 화면은 약간 좀 이렇게 지금보다, 아우.
지피에스가 연결되었습니다. 차량 주행 전 전좌석 안전벨트를
견적 내는데 참고하겠습니다.
참고하라고 드린 말씀이에요. <laughs>
이 차는 뭐 볼 게 없습니다. 만 사천오백팔십이 킬로미터. 이렇게 순정 옵션
한 두 달 조금 하다가 요거는
이렇게 자동으로 후방 카메라 잡히는 거, 블랙박스, 그냥 다 새 겁니다. 다 새 거.
네.
사용 설명서 보관하고 계시고.
아, 저 아까
자, 구매 결정 완료했습니다. 볼 게 없습니다, 여러분. 연락만 많이 주시면 됩니다. 이거는 뭐 숨도 안 쉬고 팔리는 차입니다. 제가 자신 있게 일주일 안에 봅니다. 일주일 안에. 오늘 지나 넘어가다가 계약금 받을 수도 있어요.
기대하겠습니다.
화이팅!
사장님도 훨씬 인상이 훨씬 좋으시고 실장님도 미인이시고, 전 목소리만 들었잖아요, 실장님은.
별장이에요?
아, 여기. 그리고 승용 어디 좀 조- 소개해 주실 때도 있으시죠?
아, 저희 직원들이 딜러들이
이, 아, 아니 요게 내 차인데 요것도 해필 또 디젤로 뺐어요. 그때 한참 디젤 붐이 일어났을 때.
아, 네.
그래서 요것도 지금 처분을 해버릴까 지금.
네. 일단 갈 때 그 견적 내드릴게요.
한번. 유 사장님은 뭐 백 퍼센트가 아니라 백이십 퍼센트 신뢰하시는 분이니까 그냥.
<laughs> 그 실질적으로 저희가 넘버를 매매를 많이 하는 이유가 진짜 그 영상에도 있지만 하루에 뭐 많이 오면 열 분이 오시고 넘버도 있고 차량도 있고 저희가 뭐 지방도 가서 매입도 많이 하잖아요.
네. 어,
그래서 남반은 딱 저희가 마진이 딱 정해져 있어요.
음,
남반은 파는 분한테는 좀 더 드리고 사는 분한테는 좀 덜 받고, 근데 그 마진이 크지가 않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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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장님이 아까 좋은 말씀도 많이 해주시고 그래서 제가 뭐 많이는 더 못 드리고, <laughs> 예, 십 원을 안 갖고 제가 십만 원 더 드릴게요.
음.
십만 원 더 드릴게요. 십만 원 더 드릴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그렇게 그렇게.
<laughs>
차도 보셨어?
아.
네, 다 보고 올라왔습니다.
아유, 우리 아저씨가 성격이 차하고 똑같아요.
<laughs>
제가
물에 나하고 차하고 빠지면 차를 먼저 건질 거야.
<laughs>
아, 진짜 이거 웃- 웃는 얘기 아니라 그것만이 아니라 자기 예.
네. 저도 저도 이거 매매업 하면서 차를 뭐 한두 번 받겠습니까?
그렇죠.
손님하고 한두 번 대화해 봤겠습니까?
음, 음.
전화 통화 앞에 한 일 분만 해봐도 예, 감이 옵니다.
아, 그러시겠.
아니, 엄청나게 꼼꼼하신 분인 거
예.
고.
찝찝한 게 아니라, 자, 지금은 이제 저희가 매입을 해가면 이런 서류들은 다 재발급하면 돼요.
아, 아. 네네.
이런 서류로 이전을 못하고, 가장 중요한 게 자동차 매도용 인감이에요.
네네. 예, 예. 그렇죠. 예.
예, 제가 그 인적사항, 이름, 주민번호, 주소 요게 나오면 그때 알려드리면 그때 발행할, 발행해서 사진만 찍어주시면 잔금이 바로 들어가요.
음, 예, 예. 아, 사진 찍어서 그냥, 아, 보내기 전에.
보내기 전에, 보내기 전에. 그래야지 안전장치잖아요.
아, 그렇지, 그렇죠.
예.
아, 그래서, 아,
저희도 왜냐면 예전에는 대금을 다 줬었어요. 이거 뭐 얼마 남겨놓으면 뭐합니까?
음, 음, 음.
어차피 진행된 거. 근데 다 주니까 이 인감이 늦어지거나 별로 신경을 안 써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신뢰가 자꾸 그런 분들 때문에 없어지는 거야, 이제.
예. 그래서 예전에 한번 그랬는데 어떤 경우가 있었냐면, 제가 예전에는 대금을 다 줬어요.
아,
그런데 중간에 이전 과정에서 매수사가 나타나는데 한 십 일 안쪽으로 나오는데 그동안에 이 차로 대출을 받아버린 거예요.
음, 음. 아, 야, 무슨,
그런 경우도 있다니까요. 그래가지고 나중에는 이도저도 못하고 인감 달라니까 인감도 안 주고 대금 다 받았으니까 명의 이전하는데 저당에 걸려있으면 이전이 안 되잖아요.
예. 아,
그래서 사건 사고가 많았어요.
맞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예. 실물이 훨씬 더 낫답니다. 십만 원 더 드렸습니다. 참고하세요.
참고하세요.
총 양도 양수하는 거는 오늘 딱 시작해도 보름 걸려요. 이 주는 잡아야 돼요. 주말, 주말이 이틀 껴서. 빨리 하면 십 일 안에 끝나는데 그거는 뭐 최단기로 땡길 거예요.
음, 음, 음,
그전에는 사업자를 폐기하시면 안 돼요.
어,
딱 이게 이천이백만 원짜리 풀옵션 차네.
음, 어.
다 됐습니다. 여기 내용 보시면 총 금액은, 근데 이 일을 하시려고 요거를 이제 구매를 하셨던 거예요?
그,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뭐, 먼저 전화로 말씀드렸다시피, 뭐, 투잡 형식으로, 그래서 뭐 어쩌고 저쩌고 이런, 이래서 했는데, 아, 이게 뭐 사람마다 다 맞는 게 있더라고요.
음. 음.
그리고 또, 그래서,
네, 정리해드렸습니다.
음.
그다음 저 마지막 가장 중요한 거, 계약하면 악수하는 사진이 나옵니다.
아, 아, 그리고 한 김에, 그 제 후배가 걔가 이 주선면허에 대해서 요즘 관심이 좀 있더라고.
예. 네. 음, 음, 음.
그래서 저도 이제 아, 육사장님 유튜브를 계속 구독을 하다 보니까 주선면허에 관해서 이제 이렇게 나오는 걸 봤잖아요.
네. 네네. 저희 주선 면허도 매매 많이 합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걔도 그러면 형이 좀 알아봐 줄래?
엄청나게.
그 주선면허 현재 거래되는 금액이 얼마인지.
네. 대충 설명드리면 그런 거. 그래서 실질적으로 매매하는 분하고 다이렉트로 만나야 돼요.
알겠,
싸게 사고 제값 받으려면.
알겠습니다. 일단 이거 예.
그분 시간 나실 때 뭐 전화 유선상으로 전화 주셔도 되고, 근데 연락이 너무 안 되면 문자 남겨주시면 사장님 소개라고, 네, 제가 더 성심성의껏 해가지고 도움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제가 아니, 제가 아니까, 아, 아, 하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아, 예.
음료수 잘 마시고 갑니다.
아유, 이건 또 뭐 갖고.
아, 같이 내려가시게요? 안 내려오셔도 되는데.
예, 예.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무튼 그 최대한 하루라도 빨리 그 매주 찾아서 그렇게만 좀 부탁을 드릴게요.
네. 네, 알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연락 부탁드릴게요.
저거는 십오 년에 십, 아니, 십오 년에 십오만 킬로요?
십삼.
십사만 킬로.
근데 아참, 저 화물차 있죠. 포터.
네, 네.
그 엔진오일 간지 천 킬로미터뿐이 안 됐고요.
아, 예,
저는 항상 저걸로 갈았어요. 합성유로.
예. 네,
그러니까 엔진오일 같은 거 더 이상 손 안 봐줘도 돼. 요거 그건데 요것도 항상 합성유로만. 저는 무조건 합성유예요.
차키, 차키 가져오셨어요?
아, 안 갖고 왔네요.
아, 포터는 저희 구고.
타이어도 최고로 갈아놓은 지 얼마 안 됐죠.
예, 시트는 깜장색이죠?
예, 예. 아, 유사님 덕분에 저희 집이 또 유튜브에 나오게 되는 그런 영광을.
아닙니다.
어? 오늘 또 보니까 남양주 삼월 달에 간 거 올리셨더라고.
예, 예, 예.
그 아주머니 십만 원 갖고 어?
<laughs> 끝났어요.
잘게.
다 하는 거니까.
그럼 차는 오늘 안 가져가시고?
가져가고 기사 이제 섭외해서 차키 넣어놨으니까 그래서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아, 섭외해서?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예, 기사 와서 끌고 갈 거예요.
아무튼 두 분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
예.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들어가세요. 네, 네.
사장님 어떻게 드셨어요?
오늘 기분 좋게 매입 완료하고 사무실로 복귀하는 중입니다. 기사분 섭외해서 탁송으로 저희 안산 사무실로 차량 지금 이동하고 있고, 아주 막 진짜 막 너무 극찬을 해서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진짜 진짜 구독 많이 하시고 매번 올라오는 거 알람 설정까지 하셔서 영상을 어제 올린 것도 부산 갔다가 고생 많았다고 그런 얘기도 해주시고, 진짜 이러, 이렇게 매매할 때 이런 말씀 해주시면 힘이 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더 열심히 성심성의껏 판매하시는 분은 조금 더 드리도록 노력할 거고, 구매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더 저렴하게 또 안내해 드릴 거고, 그런, 그런 마음으로 매매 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봐요.
기호 일 번 육성재! 뽑아주십시오!